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달빛조각사 수수료가 좀 비싸다 보니까 유저들끼리 조금 깎아주고 뭐 하고 하는 그런 걸 payback이라고 많이 표현을 해요. 그게 뭐냐면 payback이 무엇이냐. 게임창 잠깐 내리고요. payback이 무엇이냐. 글자 잘리나요? 안 잘리죠? 안 잘리지. 좀 가운데로 놓고 할게요. 물건값이 예를 들어서 1억입니다. 예를 들어서 근데 달빛 조각사의 거래 수수료가 30%예요. 거래 수수료 30%. 어떤 물건을 사고 팔든 30%예요. 근데 물건이 1억짜리인데 잘 안 팔려요. 최저가가 1억인데 잘 안 팔려. 근데 파는 사람은 팔고 싶겠죠. 조금이라도 벌려고. 이제 파는 사람은 조금이라도 잘 안 팔리는 물건인데 파는 사람은 조금 깎아서라도 팔고 싶겠죠. 쉽겠죠? 쉽겠죠. 근데 거래 수수료가 좀 비싸요. 30%예요. 무조건 팔고 싶으니까 payback이란 걸 하는 겁니다. 파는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하느냐? 방법은 이렇게 합니다. 이제 물건을 최저가에 올리면 그걸 입찰을 받습니다. 1억짜리 가격이라고 기준으로 할게요. 기준 가격, 거래가 1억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거래가 1억으로 할게요. 입찰을 받습니다. 그러면 판매자에게 1억에서 수수료 30%를 제외한 7천만이 입금이 되지요. 입금이 돼요. 그치요? 여기까지는 이해되시죠? 이해 안 될 수가 없지. 천천히 하니까. 그러면 이제 이 남은 금액, 이 수수료를 제외하고 남은 금액에서 얼마를 돌려줄 것인가, 얼마만큼 깎아줄 것인가, 얼마만큼 돌려줄 것인가. 이걸 payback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게 원래 핸드폰 하시는 분들 용어예요. 핸드폰 판매하시는 분들이 payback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시는데, 이제 통신사업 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세요. 근데 이제 얼마를 돌려줄 것인가. 이제 여기서 만약에 1억짜리를 한 절반만 돌려주십시오 이러면 반만 payback 해주세요 하면 3,500만원짜리 물건을 처음에 판매자가 사주는 겁니다. 구매해주는 겁니다. 누가? 1억짜리 물건을 팔았던 판매자가 1억짜리 물건을 구매한 구매자에게 되돌려 주는 거예요. 3,500만 원만큼. 근데 1억짜리를 사서 전액 payback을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1억에서 1.0에서 1.0에서 0.7이 들어가겠죠? 0.7에서 0.7 들어온 거에서 또 payback을 해야 되니까 0.49가 들어오면 77에 49니까 그렇죠? 0.49. 그러면 5,100만 원에 물건을 사는 겁니다. 전액 payback을 받으면. 이게 어떤 물품을 사더라도 51%가 수수료로 나가요. 달빛 조각사가 유독 기존의 한국 모바일 게임, 뭐 한국 게임 통틀어서 수수료가 너무 비싸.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최저가 최고가가 있기 때문에 나름 이런 식으로 해서 안 팔리는 물건을 사고, 안 팔리는 물건이 필요한 유저가 그걸 싸게 구매하는 겁니다. 서로 이득인 부분이지요. 단 payback 판매든 payback으로 물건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사기에 주의하세요. 왜 사기에 주의해야 되냐면, 잘 보세요. 물건을 payback으로 잘 안 팔리는 악성 재고를 payback으로 사기로 했는데 판매자가 되돌려 주지 않는다. payback 해주지 않는다. 그럼 제가 다 주고 사는 거예요. 되도록이면 서버 상위권 길드분들 혹은 랭커분들한테 구매를 하세요. 돈이 금액이 크지 않다 보니까 같은 길드분들이 보통 사기를 쳐도 대신 주십니다. 아시겠죠? 보장이 되는, 담보가 있는 그런 사람들한테 구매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아시겠죠? 이게 달빛 조각사에서 말하는 payback입니다. 아시겠죠? 이해되셨나요? Z01 형님 이해되셨죠? 예. 예를 들면 랭커들 중에 조금 훈훈하다, 쟤네 길드 좀 튼튼하다, 좀 빡세다 하는 매너 있는 길드 분들한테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 정도로 payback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무조건 51%예요. 예. 7,000짜리를 사도 7,000짜리를 payback 해도 51%예요. 왜냐면 원가의 30%, 그거에 30%, 무조건 51%입니다. 원가의 30%, 또 그거에 30%. 7,000짜리 payback 100% 해도 100% 해도 51%입니다. 무조건 51%예요. 세금을 많이 떼간다는 거죠. 거의 영국이야, 이 정도면. 세금 삥땅 쳐가는 게 거의 영국입니다. 요 정도로 마무리. 이건 유튜브에 영상 하나 올려드릴게요. 아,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